자, 테라스 부분은 요렇게 막아서 뚫어버려요. 호이자 호이자 뚫어버려요. 일단 뚫어요. 여기를 노랗게 막아주고 뚫어버려요. 뚫었어요. 위에 20씩 마감 좀 돌려봐요. 20씩 마감, 마감, 마감. 아이고, 여기는 테라스 창 여기다가 이렇게 심어야 돼요. 그러니까 마감 속에다가 심을 거예요. 요렇게. 알겠어요? 마감 속에다가. 자, 안쪽, 집 안쪽이 나무인 게 낫겠죠? 바깥쪽이 알루미늄이 낫겠죠? 제가 요거 나무는 얼마 두께 하라 그랬죠? 어? 45. 알루미늄은 30. 둘이 합쳐 200이 돼야 되거든요. 그래서 180에 120으로 하면 200이 되겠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뭐라고? 120에 80. 참. 아씨, 둘이 합쳐 200이래 놓고 180에 120이면 200이냐 이게? 더하기가 안 되냐 얘가. 120에 80 이거든요. 알겠어요? Rectangle REC 120에 45짜리겠죠? 요거를 여기에 달았다가 마감만큼 20만큼 삐져나오면 돼요. 그러니까 요렇게 되는 거죠. 이해돼요? 120에 45짜리인데 요 끄트머리 달렸다가 20만 삐져나오면 되는 거죠. 그 다음에 80에 30짜리 그 옆에다가 달아줘요. 30, 30. 얘는 45고 요거는 30이라고. 알루미늄은. 나무가 45, 알루미늄이 30. 했어요? 했어요. 나무에는 해치가 들어가야 돼요. 이따가 하고 빗금으로 들어가야 돼요. 나무에는. 알겠죠? 자, REC 30에 80짜리 30에 80짜리에 요 끝점을 여기 알루미늄의 가운데에다가 이렇게 달아줘요.
30에 80짜리 rectangle의 끝점을 가운데에 붙여줘요. 창문이 한 짝이에요, 두 짝이에요? 그럼 여기에 이렇게 30만큼 이게 있어야 돼요. 이따가. 알겠죠? 네. 일단 유리가 여기서 이렇게 유리가 있고, 이게 유리죠, 유리. 맞아요? 그 다음에 모든 선은 다 네, 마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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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감. 여기서 얘를 30만큼 이렇게 분해란 얘기지. 이해돼요? 이게 창문 한 짝, 요게 창문 두 짝. 창문 두 개. 서로 이렇게 왔다 갔다 이렇게 열리는 거. 이해돼요? 하나는 단면으로 잘린 거, 하나는 눈에 보이는 거. 이걸 그대로 안쪽에 있는 걸 그대로 요만큼을 복사해서 여기다가 딱 요렇게 붙여주면 되죠. 그리고 여기도 선이 하나 더 나오고요. 여기 안쪽에 있는 얘네들을 그대로 복사해서 가운데에서 가운데로 이렇게 붙여주고 여기 선이 하나 더 나오게 되죠. 이해돼요? 그럼 요 네모 4개만, 요 네모 4개만 이렇게 미러를 해요. MI를 해요. MI. 여기서 가까운 데서 할수록 좋아요. 가까운 데서 이렇게 미러를 하고 extend로 쭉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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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해봐요. 됩니까? 요거를 뭐 하면 돼요? 맞아요. S로 perpendicular하게 바닥까지 쭉 가지고 내려가요. 이렇게. 여기도 마감이 20 처리가 돼야 돼요. 여기도 마감이 20 이렇게 돼야 돼요. 자, 그러면 여기도 마감이 20이 처리가 되겠죠? 마감 20이 위에도 이렇게 처리가 되겠죠? 여기에 뭐 만들어줘야 돼요? 물끊기홈 20 만들어줘야 되죠?
그러면 제가 집의 안쪽에서 내려올 때 마감선에서 내리는데 집 바깥에서 적벽돌을 쌓으니까 어디서 내리라 했어요? 마감이요? 아니면 구조에서요? 구조에서 요렇게 내려서 요거 입면으로 보이는 선. 요거는 입면으로 내 눈에 보인다라는 거죠. 여기에 입면이기 때문에 해치를 넣을 때는 유저 60간격 파란색으로 넣어야 돼. 재료선으로. 60간격으로 파란색으로 쭉쭉쭉 눈에 보이게 set origin 여기서부터 유저 60간격. 여긴 해치를 넣지 않아요. 그냥 이렇게 눈에 보이는 벽돌선이 해치가 이렇게 그냥 쭉 들어가는 거예요. 빗금으로 해치를 넣지 않아요. 아, 여기 빼먹었다. 1호 잡고 이거. 센터선 때문에 망했다. 그죠? 센터선 끄고 해야 되겠네. 센터를 끄고 해치를 넣어야 되겠네. 이렇게 set origin. <clears throat> 다 됐어요. 됐나요? 이해됐나요? 네. 그 다음에 여기에 4.5T 요게 이제 판넬이 되고요. Rectangle 35에 35짜리, 35에 35짜리는 여기, 45에 45짜리는 여기, 천장, 천장 4.5T 합판, 천장, 천장.
위로 올려요.
그럼요. 천장 딱 끝선까지가 2400으로 정해져 있는데. 그 다음에 연은 각재 표시. 아니, 얘가 각재 표시. 얘는 해치. ANSI 31번. 스케일은 5. 5 내지 4 정도. 4가 예쁘네. 그 다음에 나오는 선은 입면선으로 쭉 돌아가는 선은 입면으로 보입니다. 이 쭉 가는 선은 입면으로 가야 돼요. 입면선으로. 단면이면 안 돼요. 잘라내야죠.
얘는 array를 해야 되겠네요. 450 간격으로 빼기 AR, 요거 빼기 AR rectangular array, 밑으로 안 내려감, 옆으로 한 10개 감, 450이니까 마이너스 450, 마이너스 400. 요럴 때 얘가 어떻게 할까? 요럴 때는 조금 남았으니까 그냥 무브로 요 벽에 요렇게 붙여주면 돼요. 10개 정도 하고, 그리고 이거 그대로 카피 떠서 여기도 와야 돼요. 여기도 마감 20, 마감 20, 벽에 마감 20 들어가고 이면으로 보이죠? 여기도 카피. 요게 지붕 여기에도 있어야 되니까 카피해서 여기다 요렇게 달아주라 그랬죠. 여기도 마감도 여기도 똑같고 카피 20씩 마감이 돌아야죠.
여기도 물끊기 홈. 아직도 기와 못 그리겠는 분. 기와는 설명 안 해도 돼요, 그러면? 기와는 혼자 해봐요. 안 되면 질문 주시고. 이쪽에 벽돌은 단면으로 넣는 겁니다. 여기에 벽돌을 넣을 때는 단면 유저입니다. 잘린 부분에 단면 유저 60입니다. 파란색이 아니라 노란색 벽돌로 넣어주셔야 돼요. 단면 잘린 거 요렇게. 그리고 여기는 빗금도 들어가요. 잘렸기 때문에 안시 31번도 처리해 주셔야 돼요. 안시 31번은 파란색. 여기까지.